자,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지은 목표, 그 성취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지은 책 중에서 한 권을 꼽으라고 하면 저 입장에서는 어, 가장 앞서서 추천할 만한 책입니다. 아마존 베스트셀러 일 위 했던 책인데 이렇게 추천사가 돼 있어요. 목표 설정과 달성에 관해 지금까지 쓰여진 가장 완벽한 책. 이렇게 어, 어마어마한 추천사가 있는 책이고, 저도 이 책을 한 구 년, 한 십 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 지금까지도 가끔 이렇게 들춰봐요. 어, 구체적인 어떤 그 기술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기술이라고 돼 있으니까 기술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그 큰 개념의 어떤, 어, 이야기를 많이 담아놓고 있습니다. 이 책에 담겨져 있는 몇 가지 내용을 한번 우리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라고 하는 것, 또 자기 자신이, 어, 오랫동안 평생 동안 가지고 품고 갈 어떤 그, 어, 비전, 그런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처음 해야 될 것은 자존감 회복이라는 겁니다. 자존감 회복. 자존감이라는 게 뭘까요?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자존심과는 좀 다른 건데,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를 스스로 이해하는 것, 그게 자존감이죠. 내 삶이, 나 자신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나는 이러이러한 비전과, 어, 꿈, 그 다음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인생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는 그런 그, 어, 거시적인 어떤 그 자기 삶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되는 겁니다. 그 출발이 바로 자존감을 회복하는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어, 이제 목차에 이런 말이 있어요. 가장 완벽한 삶을 그려봐라. 자, 내가 생각하는, 내가 꿈꾸는 가장 이상적인, 가장 완벽한 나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 그게 없다면 그냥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공부하는 거, 사실 그거는 방향도 없이 그냥 이렇게, 어, 흩어질 뿐이죠. 그래서 스스로 가장 완벽한 삶을 그려보자.
그런데 그 가장 완벽한 삶이라는 것이 내가 현재, 지금 현재 내가 여기에 있는 나에게 먼 미래 언젠가 도달할 거라고 기대하는 그런 그 완벽한 삶이 언젠간 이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 갈매기 꿈에 이런 말이 있죠. <clears throat> 그곳에 이미 도착해 있음을 깨닫는 데서 진정한 비행이 시작된다. 조나단의 스승인 치앙이 조나단에게 했던 말이에요. 도착하고자 하는 그곳, 내가 궁극적으로, 어, 완성하고자 하는 어떤 목표, 가장 완벽한 삶, 그게 언제 이루어지는 거냐면 현재 지금 여기 살고 있는, 예, 현재 위치에서 내 마음속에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거는요, 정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꿈이나 목표는 그냥 신기루 같은 겁니다. 가도 가도 도달할 수 없는. 왜? 지금 내 마음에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어느 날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자기계발 서적 혹은 어떤 인생 그런 책들을 읽거나 혹은 스스로 사색하거나 아니면 살아가면서 무엇을 경험하거나 할 때 어느 날 저것을 깨닫는 시점이 왔으면, 오게 된다면 굉장한 큰 어떤 변화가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도착하고자 하는 그 목표, 그 지점을 이미 현재 이루, 이곳에서 내 마음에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핵심적인 뭐랄까요? 사상이랄까요? 기술이랄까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스스로 가장 완벽한 삶을 그려라. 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완벽한 삶인데, 어, 그 완벽한 삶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필요할까요? 사람들은, 어, 드림 리스트라는 걸 만듭니다. 꿈 목록. 그래서 뭐 어디도 가보고 또 어떤 경험도 해보고 어떤 것도 누려보고 사보고 그 다음에 어떤 집을 짓고 뭐 어떤 이런 많은 꿈 목록을 만들죠. 그것이 다 이루어지면 자신의 삶이, 어, 어, 완성된다고 할까요? 어떤 뭐 이렇게 목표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사실 거기에 대해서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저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가는 거다. 그 하나의 최종 목표가 이루어짐으로써 그 과정에서 수많은 어떤 그 채움이 이루어진다. 처음에는 다 내려놓는 겁니다. 비우는 거죠. 단 하나만 남겨놓고, 법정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소중한 가치 이외에는 다 버려라. 그리고 그 가장 소중한 가치를 가지고 네 인생을 가득 채워라. 예, 바로 그게 성공의 전 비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 하나의 핵심 목표를 설정한다라는 거. 단 하나. 인생은 하나, 하나를 가지고 승부를 거는 거죠. 예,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경제적인 혹은 자기 어떤, 어, 자아 완성, 그 다음에 뭐 기타 여러 가지 것들이, 어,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드림 리스트, 예, 딱 하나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엇을 향해서, 어떤 최종 목표를 향해서 갈 것이냐. 예. 그 다음 <clears throat> 구체적인 방법론에 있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최고가 되라는 겁니다. 최고. 어떻게 해야 최고가 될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책 읽기를 통해서 삶을 만들어간다 라는 분야에서 저 스스로는 예, 어, 저만의 어떤 그 색깔을 만들어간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감히 최고다라고 말을 하기가, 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꿈에는 어떤 대한민국 최고다, 어떤 규모의 최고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가장 높은 수준의 가치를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은 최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어느 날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clears throat> 한 걸음 한 걸음, 예, 하나씩 하나씩 어떤 예를 들어서 높은 빌딩을 짓는다라고 하면 세상에서 가장 높은 빌딩을 짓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가장 깊이 파야 될 겁니다. 땅속을. 그래야 높이 지을 수가 있죠. 가장 깊이 팔 수 있는 어떤 그 내공, 그 시간, 그것이 가장 높은 빌딩을 지을 수 있는, 예, 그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를 향해서, 어떤 가치를 향해서 나는 최고의 어떤 실력을 쌓아가겠다 라고 하는 아주, 어, 빌딩을 짓기 전에 땅 파기부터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는요, 하나씩 해나가는 거죠. 하나씩. 계단 올라, 올라가는데 두 계단, 세, 세 계단씩 올라가는 것은 얼마 못 올라가요. 백 층, 이백 층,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산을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한 걸음 한 걸음, 예, one by one, step by step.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 날 그 <clears throat> 내가 바라는 그 목표점에 도달하게 될 텐데, 중요한 건 뭐냐면 눈앞에 보여지는 수많은 일들을 그때그때 하나씩 해나가는 게 아니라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무엇이 가장 중요한 일이냐. 내가 어디에 나의 어떤 시간과 노력, 노력과 나의 역량을, 에너지를 집중할 거냐. 가장 중요한 일부터 하나씩 하나씩. 네, 그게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이죠. 중요한 일부터 해나간다. 자, 그래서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가끔 얘기를 하지, 하지만 인생이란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영토를 만드는 과정이다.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영토를 만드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자신의 노래를 끝까지 불러라. 미국의 낭만 시인인 롱펠로 말이 평범한 시, 인간의 가장 큰 비극은 자신의 노래를 다 불러보지도 못하고 삶이 끝난다는 것이다. 예, 자신의 노래를 다 불러보지도 못하고 삶이 끝난다. 자신의 어떤 그 삶의 가치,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그 무엇인가를 제대로 만들어보지도 못하고 누군가에게 보여주거나 전파하지도 못하고 그냥 삶이 그렇게 끝나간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노래를 끝까지 불러라. 내가 시작한 내 삶의 노래 포기하지 않는 거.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성공의 반대말은 실패가 아니라 포기다. 네. 나의 노래를 끝까지 부르는 것을 중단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어느 순간 때가 되면 예, 그 노래가 완성되는 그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정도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어, 이야기를, 어, 토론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이죠. 첫 번째는 내가 생각하는 가장 완벽한 삶은 어떤 모습인가? 그게 바로 최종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 어떤 그, 어, 가치, 핵심 가치가 되겠죠. 핵심 가치. 그 다음 두 번째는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핵심 목표는 무엇이냐? 단 하나의 핵심 목표는 무엇이냐? 첫 번째 얘기했던 가장 완벽한 삶. 그 와, 가장 완벽한 삶을 이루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니라 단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거다. 그 단 하나의 최종 목표는 뭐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떤 분야에서 최고의 가치를 만들 거냐. 예, 자기가 모든 인생, 지금부터 살아간 남은 인생을 통째로 모조리 다, 예, 집중할 그 분야는 어디냐. 자, 이게 나오면 구체적인 방법론은, 예, 어렵지 않게 설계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책이요, 오늘 그 소개를 드릴 수 있어서, 어, 어, 뭔가 삶의 변화의 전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